오늘 할 게임은 파온 Beyond the 피엔. 오, 한번 시작해 봅시다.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고, 오케이. 응? 여기 사람 있다. 뭔가 곰곰이 생각을 하고 계시네. 뭐, 이 Flashlight 이렇게 껐다가 키고, 아, 배터리가 줄네. 그치? 보니까 이게 배터리가 왼쪽에 배터리 먹고 이. 아, 맞아. 배터리 먹으면서, 내 기억으로는 배터리 먹으면서 원을 어떻게 했더라? 응? 뭐야? 끌려갔나봐. 깜짝이야. <laughs> 게임 오랜만이라 그런가? 어? 어? 아, 가까이, 아! 가까이 갔어야 되네. 아. 어? 이런, 원래 이런 게임. <laughs> 어디 요상한 데로 온단 말이지?
確かにここにあるこの想いにさよならを。
따라라.
ずっと探し続 けた白く染まって見えないだけでいつもそこにあ
배터리, 배터리 먹고. 뭐야? 뭐지? 어, 이제 여덟 개 뭐 해야 되나 보다. 응? 맞아. 처음엔 듀토고, 이제 여덟 개를 없애야 돼. 어, 그 여덟 개의 그 얼굴 모양을 없애야 되거든, 찾아서. 이거 뭐 이지하지. 응? 오케이. 하나? 아.
하나. 그, 그러면 뭐야? 이게 끝은 아니겠지? 이렇게 끝이었나? 원래? 뭐야? 뭐지 이분들?
ピエンを越えてパオパオ、もうこの気持ちは
아, Beyond the 피엔 또 있네. 다섯 개. 이제 다섯 개를 또 찾아야 된다. 음, 하나. 이제 라스트 하나인데? 어. 어. 아. 여기 있네. 뭐야? 숫자가 올라가는데. 아, 아, 쳐야 되구나. 아, 이렇게 치고, 치고, 치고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思って空ばかり見ていた。
뭔 소리지? 아, 항상 알 수가 없어. 아,
ピエン切なくて泣いている時は優しく抱きしめて慰めて、ああそれだけ。
아, 이렇게 이제 피엔투. 어, 안녕. 이게 끝인가?
一人ぼっちの部屋、スマホを流れてもモノクロの心に彩りは戻らない。
노래는 되게 좋았어. 응? 원할 때도 되게, 어? 좀 신박했거든? 원할 때 되게 신박해가지고.
なくていい、ただそばにいてくれたら、そんなこと思って夜空ばかり見ていた。
어, 뭐 나온다.
不意に涙が溢れ出す。
저거 진짜로 있나봐, 인형이.
綺麗な星空見えないよ。
자전거? 여기서도 자전거가 나오네. 어?
ピエンピエンピエンピエン、切なくて泣いて。
이렇게 끝이다. 오케이.